다들 네, 깨어있음부터 가볼게요. 그대로 깨어나겠습니다. 모른다 하시고, 네, 이름도 모릅니다. 오직 깨어있을 뿐. 네, 에고를 내려놓고 계시면은 텅 비고, 예, 내 안이 고요합니다. 그만큼 선정이 중요합니다. 그친다는 게 중요합니다. 얘기 들을 때는, 얘기 나눌 때는 나누는 거고, 곧장, 예, 생각을 내려놔버리면 됩니다. 우리 오래 해왔잖아요. 얘기는 얘기고 그대로 내려놓으시면 텅 빔이 느껴져야 됩니다. 텅 비고 고요합니다. 그렇지만 또렷한 의식이 있습니다. 생각 이전. 의식은 의식인데 생각 이전이니까 그걸, 예, 생각이 없는 상태의 의식이라고 해서 순수 의식이라고 부릅니다. 순수 의식. 퓨어죠, pure. 예, pure conscious. 어떤 생각으로 빠지지 않는, 예, 생각으로 새지 않는 그런 의식 상태. 그러면 존재감만 남습니다. 이렇게 되면 존재감. I am. 나라는 존재감이 남습니다. 그 상태에 머무십시오. 여러분들은 생각하지 않아도, 감정을, 네, 일으키지 않아도, 보고 듣고 하지 않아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존재하는 상태에 머무시기 바랍니다. 텅 비고 고요합니다. 생각은 그쳤습니다. 의식은 명료합니다. 또랑또랑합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우리는 생각하지 않아도, 감정을 쓰지 않아도, 오감, 보고 듣고 하는 걸 하지 않아도 내 안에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그런 활동을 에고에 활동을 하지 않으면은 마치 우리가 사라질 것 같지만은 다 그쳐보시면은 내 안에 존재감이 느껴지는데 이게 에고 너머의 본래 우리의 상태입니다. 근원적인 상태이고 개체성의 토대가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안주하시는 게 참나 안주가 되겠습니다. 진정한 변하는 나 말고 변화 속에 있는 나 말고 불변, 언제 어느 때 만나셔도 I am 그 자리는 동일합니다. 똑같을 거고 언제나 내 안에서 항상 <clears throat> 존재합니다. 상존하니까 수시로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를 만나셔야 에고의 작동이 그칩니다. 이렇게 그쳐야 우리의 본 바탕, 본성 자리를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에고를 그치는 게 깨어나는 겁니다. 에고를 쓰는 게 깨어있지 못한 거고요. 에고의 세계에 빠져있는 상태, 마치 꿈의 세계에 빠져있듯이 보고 듣고 꿈에서 생각하고 감정 쓰고 돌아다니는 게 마치 뭔가 굉장히 활동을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꿈 깨고 나서 생각하시면 모두 꿈이었잖아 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보십시오. 네. 계속 변화만 있는 거지 변화 이전의 상태, 불변을 만나시면은 그게 모두 불변하는 그 자리, 참나 자리에 작용으로 보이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게 깨어있고 어떤 게 깨어있지 못한 상태인지 구별이 가실 겁니다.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네. 오직 모를 뿐, 오직 존재할 뿐. 네. 에고가 일어날 때는 네, 모른다. 네, 해주시고요. 네. 깨어나서 참나에 머무실 때는 그 존재감에 만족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바람도 없습니다. 깨어있는 걸로 만족합니다. 에고를 쓰지 않기 때문에 에고처럼 참나 자리는 뭘 바라고 원하고 갈망하고 애착하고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그 너머니까 그 너머 자리에 안주하시면은 편하게 쉬시기 바랍니다. 다 내려놓고 참나를 만나고도 못 쉬고 계시다면은 아직 덜 깨어난 겁니다. 더 깨어나셔서 참나 자리에 편하게 머무시기 바랍니다. 텅 비고 고요합니다. 어떤 에고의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의식은 명료합니다. 의식이 산만하지도 않고 또 한편으로 무의식, 혼침에도 빠지지 않습니다. 그 중간에 참나가 있습니다. 생각은 그쳐야 되고 혼침에서는 깨어나셔야 됩니다. 졸음을 물리치고 깨어서 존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중간에 답이 있습니다. 참나가 있습니다. 존재만 하는 상태. 깨어서 존재하십시오.
그렇게 깨어계신 상태에서 이제 의식을